한창 세일링 중인 한국해양대학교의 윈드서핑부이다.
서진아, 브로드를 치라고, 브로드.
저 아까 바닷속에서 저학년 분한테 뭐라고 소리치시던데 그 뭐라고 하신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그 더 바람을 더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줬습니다. 세일링에는 홀드와 broad가 있거든요. 홀드는 풍상으로 가는 거고 broad는 풍하로 가는 거라고 쉽게 말할 수 있는데, 처음 시작했을 때 바람을 더 잘 받기 위해 broad를 쳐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준 겁니다.
그 아까 학군단 친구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일 학년 친구 멀리 떠밀려 가가지고 저기 지금 노저어서 가고 있어요.
이런, 일 학년 준현이가 물살에 떠밀려 가버렸다.
와, 멀리 멀리 갔네요.
네. 신나서 깝치다가 깝쳐서 세일링 하다가.
혹시 그 떠내려고 가고 계시던 분이신가요?
아, 네.
어떻게 하다가 그 떠내려 가고 계셨나요?
그 갑자기 세일이 분리가 돼가지고 떠내려 가게 됐어요.
혹시 구하러 가실 때 심정이 있으셨나요?
음, 이게 세일링 하면서 가장 최악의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세일이 터진다던가 뭐 보드가 망가진다던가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번 경우에는 세일과 보드가 분리가 됐고요. 그래서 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또 드는 한편 또 한숨도 나오고 그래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결국에 돌아오게 됐습니다. 해결해가지고.
윈드서핑 부만의 가장 우선시하는 안전수칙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일단 본인 안전이 제일 먼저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 장비도 뭐 최대한 지키는 방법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일이다. 이 학년 영준이가 세일링 중 보드를 해먹었다고 한다. 하...
혹시 이거 부서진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씨. 아예 뒤집어봐. 어차피 뒤집어 나가.
와, 이게 어쩌다 부서지게 된 거예요?
이 학년이 타다가 박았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여기 탁 새총을 쏘면서 탁 박으면서 공중에서 이렇게 탁 거꾸러졌는데 그대로 이제 여기가 다 뜯겨 나간 거지.
아, 아, 공중에서 박았구나.
두 동강 났어.
아, 여기가 두동강 난 것처럼.
한편 부서진 보드를 붙이기 위해 경화제에 관한 조언을 건네주는 사 학년의 모습이다.
그거를 저거 정 정리하다가 보니까 경화제가 따로 있더라고.
그럼 에폭시만 발라서 안 굳고 있는 거네. 그 경화제를 조금 펴 발라봐. 그러면 굳을 거야.
주제가 이고 경화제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에폭시 이에 경화제 일을 섞으면 경화제를 통해서 에폭시가 굳는 거야. 그래서 그걸 적절히 섞어가지고 보드도 깨지고 제 일 학년들 전반적인 세일링 실력도 그렇고 이제 이 학기 중간이 넘어갔는데 저 정도 실력이라는 거는 몇 가지 경우밖에 없어. 너무 안 타거나 아니면 이제 정말 극도로 재능이 없거나 후자보다는 전자의 확률이 좀 더 높으니까 애들이 그냥 너무 세일링을 안 시켰나 싶기도 하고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세일링
그래서 속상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속상할 거 없는데 아쉬운 거지.
세일링이 끝나 보드를 빼고 있는 윈드서핑부.
일단 그냥 그냥 세일을 먼저 해장해볼까요?
음, 물 뿌리자.
해장을 하고 있는 이 학년의 모습이다.
네, 저희가 해장이라고 해가지고 장비를 푸는 과정인데요. 근데 저희가 바닷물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장비에 염분이 많이 묻게 돼서 저희 장비를 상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장비에 있는 바닥문들을 다 씻어내고 그러고 나서 해장을 시작할 겁니다. 해장을 하는 과정은 세팅을 하는 과정과 역순입니다. 세팅을 할 때는 마스트를 꽂고 붐을 연결하고 했다면 지금은 붐 먼저 풀어주고 붐을 빼준 다음에 익스텐션 풀어주고 마스트를 빼주는 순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냥 펼쳐놓기에는 아무래도 세일의 부피가 크다 보니까 말아서 보관에 용이하게 하고 있어요. 조인트라고 부르는 세일하고 보드하고 이어주는 장비만 제거를 하고 풀숲에다가 보관을 하는 편입니다.
아, 됐어, 됐어. 아, 어, 지렸어.
이게 이게 잘 안 빠져가지고 두 명이서 동시에 하면 잘 빠져요.
오케이.
아, 영훈 근데 이, 이게 그 뭐지 근육이
주중 합숙 중인 윈드서핑부. 참으로 열심이다.
그 뭐지? 매주 수요일마다 그 집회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집회 왜 하는지 그리고 무엇 무엇을 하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집회는 저희가 매주 수요일마다 장비실에 모여서 그 주에 있을 운동을 어, 브리핑하고 그날 저희 날씨를 어, 미리 공유하고 운동 내용을 어, 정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운동 전에 한번 모임으로써 팀워크를 다지고 어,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 위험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 날씨 그리고 운동 내용을 브리핑하면서 미리 어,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나 시작하자.
십일월 이일 훈련 일지 보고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기상은 비가 올 것 같고요. 풍속은 오전에 십일 미터 per sec랑 오후에 십이 미터 per sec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풍향은 해양박물관 쪽으로 불고 있을 것 같고요. 기온은 이십 도, 수온은 이십일 도입니다.
그럼 어, 비가 그쳐도 이제 우리 풍랑주의보 때문에 이제 활동을 못할 수도 있잖아. 그거에 대한 대책은 가져왔나?
풍랑주의보 때문에 아예 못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대책을 가져왔나?
아마 구보를 뛰지 않을까. 비가 오지 않으면.
지금 축구장 예약해 놓으면 되잖아.
네.
예훈아.
예.
응. 바로 장비 일지 보고한.
십일월 일 주차 장비 보고하겠습니다. 장비 소모는 딱히 없었고, 그 팔콘 밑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던 거 수리하였습니다.
총무.
네, 그 시월 오 주차 총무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총 남은 잔액은 천 원이고, 어, 오늘 삼십육 기 동환이 형께서 지원금 십만 원 보내주셔서 지출은 방수포 구매했던 거랑 그다음 물티슈랑 롤러 리필하는 거랑 음료수 샀던 거 그렇게 지출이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특이사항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
뭐 없어.
응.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편 윈드서핑부는 바람 가꾸기라는 고유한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이 바람 가꾸기가 뭐 하는 책이에요?
약간 방명록? 그냥 그날 그날 쓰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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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사, 어, 사 학년 일 학년 때 거다.
있다. 내 야동 찾았다, 내 야동.
야, 여기
오래된 가족 앨범을 꺼내보듯 오랜만에 바람 가꾸기를 꺼내본다.
야, 여기 박세호 있다. 준 사십일 기 박세호 시절. 나는 대학교에 운동하러 온 것 같다. 정신이 아득해지지만 그만큼 성취감도 크다.
내가 그런 걸 좋아한다고?
인간 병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러는데.
내가 그랬다고?
어, 진짜 진짜 인간 병기. 어.
왜 이렇게 오그라드냐?
그
추억을 회상하는 윈드서핑부. 그리고 여기 도우치가 후배에게 남기고 싶었던 하나의 글이 있다.
무엇이 나를 사 년간 이곳에 머물게 했을까? 어떤 이유에서든지 끝까지 남으니 좋다. 토요일은 매번 맑았으면 좋겠다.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동아리 운동이 아무리 힘들고 고되어도 결국에는 끝이 있고 기승전결이 있다는 것. 운동 중에 다른 길을 선택하는 동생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이다. 도중에 탈퇴한 동생들이 기억하는 우리 윈드서핑부는 힘들기만 했던 곳이란 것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다. 그러니 일단 한 바퀴를 돌아 끝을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동아리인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비단 너희들이 우리 동아리뿐만 아니라 앞으로 너희가 살아갈 모든 자에 대해서 말이다. 말이 길어졌는데 다들 동아리 생활 화이팅이다.
오케이, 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 일 금요일. 여름 합숙을 끝내고 첫 바람 가꾸기다. 준을 뗐다. 근데 인사할 때 나도 모르게 안녕하십니까 준 사십이 기, 아니 사십이 기 모현영입니다 라고 한다. 내가 사십이 기라는 게 안 믿긴다. 내가 사십이 기가 되어도 되는 것일까? 이 학기 월화수목은 공강 없이 바쁘게 수업이 있어서 금요일만 세일링을 할 수 있다. 평일에 세일링한 건 처음인 것 같다. 이제 금요일은 세일링하러 와야겠다. 실력을 늘려야겠다. 사십이 기 모현영.
즐겁지 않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도 오랜만에 다 같이 바람 가꾸기 한 쏘고 가자.
좋습니다. 오! 오! 오!
그렇게 윈드서핑부의 하루가 끝나간다.
몇 번을 찍는
이제 이 윈드서핑 부원 사람들에게 이제 장비실이 어떤 의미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집이죠, 집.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와서 쉬다 갈 수도 있고 그보다 더 적절한 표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윈드서핑이 왜 좋으신지요?
그 윈드서핑을 타면은 그 학교 생활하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속도감을 통해서 좀 많이 날릴 수 있습니다.
아직 잘 타지 못하는 저학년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강제로 좀 세일링을 하기보다는 본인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는 인내심이 많이 요구되는데 그 이상부터는 본인이 아마 재미를 많이 느낄 건데 거기서부터 매일 어떻게 타야 될지 연구 좀 하고 본인이 재미를 느끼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잘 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구해주신 선배님께 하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어, 언제나 제가 위험 상황에 처하면 항상 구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도 이 학년 되면 이제 후배들 잘 구할 수 있는, 후배들이 저를 믿을 수 있게 저도 이제 세일링 실력을 많이 키워가지고 멋진 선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거 윈드서핑 왜 들어오셨나요?
저는 납치당했습니다.
뭐?
뭐야?
어? 예?
네? 예. 저는 동장인 재용이 형에게 납치당했습니다.
예? 에타 보고 멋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어, 윈드서핑을 타보고 싶기도 했고, 그리고 이왕 학교 생활하는 거 좀 빡세게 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미래에 들어온 일 학년들한테 한마디 남길까요? 내년에 들어오게 되는 사십삼 기 얘들아, 너네 큰일 났다 야. 처음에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큰일 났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근데 또 이 학년 되면은 좋겠지?
네.
어, 지금 사십이 기 애들도 잘 버티고 있으니까 잘 버티고 있는 거지?
예.
응. 그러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나 우리 사 학년 때 너네 이 학년인데 잘 한번 해보자.
하고 싶은 말 있어?
혓바닥이 긴데 재밌.
<laughs>
파이팅!
이 학기 때 보자, 개인들아.
그래 얘들아, 니넨 뒤졌다.
이렇게 하면 이 학년 다 끝난 거죠?
예.
나이는 어리긴 오늘 살고 싶다.
일반대도 많이 들어와라.
저희 이제 진짜로 갑니다. 잘 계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몸은 멀리 있어도 항상 마음은 가까이 있는 그런 윈드서핑이 됩시다. 화이팅!
완벽한 날씨 딱 맞는 플레이리스트 오늘의 selfie I say I'm a yeah love. Yeah, I'm a lucky girl. Yeah, you're a lucky girl. Yeah, we're so luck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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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주문을 걸어 love. 넌 정말 lucky girl. 넌 정말 luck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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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Oh my girl, 주문을 걸어 say That's my girl, lucky girl syndrome. Oh my girl, 주문을 걸어 say That's my girl, lucky girl syndrome. Yeah, I'm a lucky girl.